게임입니다. 오늘 할 거는 월드박스 도전과제 어, 제가 하는 방법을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생명체 만 마리 만 마리 소환하시면 돼요. 진짜 아무거나. 폭탄 천 개, 폭탄을 천 개 떨어뜨리시면 됩니다. 대도시, 얘네들이 막 도시를 짓는 거 아시죠? 아, 여기다가 백 명, 이백 명을 풀어놓으시면 돼요. 참 쉽죠? 다음입니다. 베이비 토네이도. 베이비 토네이도는 일반 토네이도를 소환한 뒤 번개를 맞추면 됩니다. 다음입니다. 용암 스트라이크. 용암 스트라이크는 또 간단하면서 어렵기도 할 것 같은데, 이 용암, 이 화산에다가 번개를 맞추시면, 번개로 맞추시면 되고요. 다음 비렐름의 비명을 듣자. 진짜로 여기 보시면은 어딨지? 뭐 눌러야 됐어? 아니군. 뭐였지? 이 아닌데. 아, 얘, 얘를 떨어뜨리시면 돼요. 그러면 됩니다. 눌러서 떨어뜨리시면 돼요. 버거. 이 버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, 설정 누르시고 여기 설정 이거 버, 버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 참 쉽죠? 다음입니다. Merry Green Christmas. Merry Green Christmas. 뭐냐, 아주 간단합니다. 이것도. 여기 로보산타 있죠? 로보산타를 겁나게 풀어놓고 번개로 맞추시면 돼요. 그러면 끝이 납니다. 다음입니다. 월드박스 파괴하기는 잘 모르겠고요. <coughs> 세상을 창조하는 자, 진짜로 그걸 생성하시면 됩니다. 완전 쉽죠? 완전 쉽습니다. 자, 다음입니다. 다음 도전과제는 중간계. 중간계 하는 방법은 간단한데, 여기 보시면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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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를 소환하시면 돼요. 참 쉽죠? 음, 참 쉽습니다. 다음입니다. 날 적셔줘. 이건 땅에 피라냐를 떨어뜨리시면 됩니다. 이것도 쉽고요. 다음입니다. 하트를 프린트하세요. 여기 보시면 끝에 이 설정에서 끝에 프린트 기능이 있거든요. 하트를 설정하시면 돼요. 완성입니다. 쉽죠? 이것도. 다음, 하얀 희생. 하얀 희생은 용암에다가 다 치시면 됩니다. 아, 저는 그리고 또 프리미엄이어가지고 이제 어, 저는 좀 쉽게 깼어요. 막 하다 보니까 깨지더라고요. 자, 용암에 떨어뜨리시면 됩니다. 다음, 개미 세상. 개미가 총 네 종류이신 거 아시죠? 그렇습니다. 바로 이 개미 네 종을 열 마리씩 소환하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이렇게 막 소환해 보시면 돼요. 그러면은 깨집니다. 열, 어우, 오래 걸려. 자, 그레이구, 이거 아시죠? 그레이구. 그레이드가, 그레이구 어딨니? 이제 아시죠? 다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은데. 얘를 핵무기 이거 둘 중에 하나를 떨어뜨리시면 됩니다. 그러면 끝이에요. 참 쉽죠? 다음입니다. 집에서 할 생각하지 마세요. 이것도 살짝 좀 찾기는 어려운데 좀 쉬워요. 자, 여기에 폭탄이 있습니다. 폭탄 있죠? 적외선으로 꾹 누르시면 터트리시면 됩니다. 이것도 뭐, 그 다음에 좀 움직여. 여기에 손가락이 있습니다. 신의 손가락이라고? 아, 여기 있다. 이거를 소환하고 너무 안 움직이거든요. 쏘시면 됩니다. 참 쉽죠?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공략을 했는데요. 또 업데이트되면 공략이 생길 테니까 그때 다시 말해주세요. 그리고 또 댓글에다가 이게 저는 뭔지 궁금해가지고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